지금 진드기가 떨어졌는데 꼬물꼬물 움직여요. 이야, 이놈들 무시무시합니다. 이거 꼬물꼬물 움직이고 있어요. 두 마리가요. 이놈들 무슨 놈들입니다. 여기 떨어져 가지고도 움직이고 있어요. 진드기가. 세상에 시트지에 떨어졌는데도 지금 움직이고 있잖아요. 아침에 약 처리하고 놔뒀다가 끄집어내서 봤는데요. 두 마리가 움직여. 이제 떨어졌는 것 같죠? 붙어가지고 움직여. 많이 떨어졌어요. 오늘 약 처리했는데도 엄청나게 떨어졌어요. 보세요. 손 진드기입니다. 이게 떨어져가지고 두 마리가 이렇게 붙어가지고 움직인 건 <laughs> 처음 봤네요. 둘이 서로 뜯어먹는가 뭔가 둘이 붙어가지고 움직이고 있어요. 요놈도 움직이네요. 요놈도 움직이고. 약 해가지고 보면은 바로 떨어진 게 아니라 한참 있다 떨어진 것 같아요. 그런 게로 이렇게 지금 움직이죠. 움직여요. 지금 전부. 전부 다 움직여요. 인자 떨어지면 인자 한 시간 넘게 됐는데 약은지 떨어져 가지고 계속 움직이고 있습니다. 이놈들 아주 시도도 없는데 이게 오 일 간격으로 계속 한데도 지금 봉판에서 나오니까 이제 잡히기는 많이 잡혔어요. 어쩌다가 한 마리씩 돌아오고 오는데 그래도 보면은 많이 있습니다. 지금 앞날까지 잡아야지. 진드기 아주 떨어져서도 움직이는 거 보세요. 아유.